먼저 우리 시의 코로나19 감염 확진자가 2월 19일 처음 발생한 이후 한 달이 지난 3월 20일 현재 신규로 2명이 발생하여 총 546명이 확진자로 판명되었으며 입원 치료 412명, 사망 8명, 완치 126명입니다. 감염 경로는 신천지 313명, 지역 감염 70명, 확진자 접촉 163명이며 이중 생활복지시설 관련자가 9개소에 76명입니다. 3월이 되면 코로나19가 종식되리라 생각했던 것이 좀처럼 사라질 조짐이 없어 생활복지시설 및 확진자 접촉에 의하여 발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난 3월 3일에는 하루 확진자가 최대 62명까지 발생하는 등 큰 위기감이 있었으나 선제적이며 강력한 대응 조치를 취하여 최근 일주일간에 하루 확진자 발생이 한 자릿수로 낮아져 확산 방지에 큰 효과를 보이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역 감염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나 최근 예방적 코호트 격리시설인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및 환자에 추가적으로 발생하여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 조짐을 보임에 따라 지역경제가 침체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정부에서 11조 7천억 원의 추경을 편성하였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중앙과 경상북도의 전폭적인 지원에 따라 자체 예산을 편성하여 재난 긴급 생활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난안전대책본부 주요 조치사항입니다. 지난 2월 21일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경산시청, 경산경찰서, 경산소방서, 교육청 등 공공기관을 포함하여 경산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확대 운영하고 있으며 3월 20일 현재 자가격리자 747명에 대한 1대1 전담관리반을 편성하여 1일 2회씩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생활용품, 방역물품, 쓰레기 봉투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의 경우 입원 또는 격리에 따른 애로사항이 많았으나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와 경상북도 인근시군의 큰 도움으로 4개 의료기관과 7개소의 생활치료센터에 입원하여 의료서비스를 받도록 하고 있었으며 무증상이나 단순 감기 증상을 보이는 경증 환자에 대한 치료를 위한 생활치료센터를 중소기업연수원에 설치하여 현재 55명이 입소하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대구시로부터 신천지 명단 818명을 넘겨받아 전원 검체를 받게 하였으며 이중 확진자가 313명, 음성이 500명, 검사 불가 5명이었습니다. 검사 불가 5명은 출국이 4명이며 1명은 요양병원 입소자입니다. 사회복지시설 대규모 집단 감염 사례 발생에 따라 선제적 예방적 대응 조치를 위하여 노인복지시설 53개소, 장애인복지시설 8개소, 아동복지시설 3개소, 한부모 가족복지시설 1개소, 정신재활시설 2개소, 재가장기요양기관 46개소 등 총 113개소에 대하여 예방적 코호트 격리를 실시함과 동시에 직원 1대1 모니터링을 통한 감염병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공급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족한 마스크 공급 때문에 줄서기, 오부제 등 시민들께서 굉장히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3월 5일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마스크 공적 물량 확보가 가능하여 우리 시에서 자체 구매와 기부물품 공적 물량 공급분을 모아서 지난 3월 7일 1차로 전 세대당 2매씩 24만 2,360매, 2차로 3월 13일 시민 1인당 2매씩 55만 2,370매, 2회에 걸쳐 총 79만 4천 매를 무료 배부하였으며 선별진료소, 생활치료센터, 사회복지시설, 65세 이상 어르신, 임산부, 아동, 교통운수, 공중위생업소 등에 15만 1,393매를 배부하는 등 지금까지 총 94만 5,393매를 배부하였습니다. 또한 내일부터 전 시민의 1인 2매씩 55만 매를 3차로 무료 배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민에게는 총 150여만 장이 배부되어 1인당 5매 이상 지급되는 것입니다. 이와는 별도로 약국, 우체국, 하나로마트 등에서 공적 마스크 44만 9,575매가 판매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상호 배려해서 마스크가 상당히 많이 공급되어 있는 만큼 모든 시민이 골고루 구매할 수 있는 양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3월 15일 우리 시가 대구, 청도, 봉화와 더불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정부에서 코로나19 피해 복구를 위한 긴급 추경을 11조 7천억 편성하였습니다. 이 중 2조 4천억이 대구 경북으로 반영되었는데 지역경제 침체에 따라 자영업자, 소상공인, 종사자 등이 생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을 감안하여 경산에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재난지역 선포 시 법적으로 지원되는 생활안정자금, 간접지원, 피해 수습지원, 특별지원과는 별도로 우리시 자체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층에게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재난긴급 생활비를 신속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산시 의회와 협의하여 정부 추경 및 경상북도 추경과의 연계를 위해 임시회 개최 시기를 최대한 앞당겨 신속한 집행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긴급생활비 중위소득 85% 이하인 가구 4만 3천 가구가 되겠습니다마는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 기초수급자, 긴급복지지원, 실업급여 대상자와 저소득 한시적 생활지원 대상자 9천 가구를 제외한 3만 4천 가구에 대하여 도비와 시비 160억 원을 마련하여 지원할 예정이며, 지원 규모는 가구 원수에 따라 1인 가구 30만 원, 2인 가구 50만 원, 3인 가구 60만 원, 4인 가구 70만 원을 일회성으로 지원하고자 합니다. 긴급복지비 예산을 당초 12억 원에서 80억 원으로 증액하여 생계에 어려운 가구에 지원함으로써 코로나19로 생계 위기에 직면한 가구에 대해서는 요긴한 생활자금이 될 것입니다. 10인 미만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한 긴급자금 6억 2,500만 원을 출연하여 소상공인, 청년 창업자 등에게 특례 보증대출 및 이자 부담금을 지원할 계획이며, 개인 도로 점용자의 부담을 줄여주고자 3개월간 부과된 1,973건의 도로 점용료 6억 6,800여만 원의 25%인 1억 6,700여만 원을 감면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산, 하양, 자인 세계 공설시장 467개 운영 점포에 대하여 4월에서 6월 2분기가 되었습니다마는 공설시장 점포 사용료 7,600여만 원을 전액 감면토록 하겠으며, 공공근로사업도 3억 5천만 원을 확보하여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소상공인 등 자영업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수도요금을 4월, 5월 부과분 중 일부를 우선 감면하기로 하였습니다. 지원 대상 및 규모는 기본요금을 제외한 물 사용량에 따라 100톤 미만 전액 감면, 100톤 이상은 최대 50%까지 6단계 구간을 정하여 감면할 계획이며, 경산시 관내 소상공인 18,814개 사업장에 16억 원 정도의 혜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역경제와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한 경산사랑 상품권을 당초 50억 발행 계획에서 100억 원 규모로 확대하여 4월 초에 바로 자금이 경산에서 순환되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소득 증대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 기업체는 3,384개소에 36,374명의 종업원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 중 외국인 근로자는 1,973명입니다. 중국 자동차 부품 수급 중단 및 수출입 위축으로 지역 중소기업 96개 업체가 피해를 입어 경영 안정화를 위한 중소기업 운전자금을 41개 기업 124억 3천만 원 융자 지원하였으며 중소기업 긴급 경영안전자금을 36개 기업 239억 3천만 원 융자 지원하였습니다. 우리시 코로나19 극복에 도움이 되고자 전국 각지에서 많은 기업과 단체, 시민들께서 성금과 격려품을 보내주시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총 67건에 5억 5,300만 원의 성금을 기탁하셨습니다. 특히 조일알미늄에서 1억 원, 대구은행에서 1억 원, IS동서에서 5천만 원, 경산중앙교회에서 3천만 원, DYC에서 2천만 원, 경산지식산업개발 주식에서 경산시 축구협회와 함께 2천만 원 등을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211곳에서 도시락과 마스크, 손세정제, 간식 등의 다양한 기부 물품을 보내오셨습니다. 경북청년봉사단에서 매일 200인분의 도시락을 보내주시고 있고, 포항시청에서 물에 300인분, 애터미에서 물 4만 개와 주스 2만 400개, 데이온에서 소독 티슈 3,000개, YJK 코스메틱에서 손소독제 3,000개, 그리고 익명의 기부자께서 마스크 4,500개 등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성금과 물품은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방역 현장에 근무하는 의료인과 종사자, 격리자들을 비롯한 감염에 취약한 사회복지시설 등에 우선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시민협조 사항에 대해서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확진자 1일 발생 현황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생수가 현저히 줄고 있어 지역사회의 집단적 확산으로는 이어지지 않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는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더 긴장의 끈을 꽁꽁 묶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존 시행하고 있는 방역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며 개인 위생수칙 홍보 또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잠잠하던 코로나19가 일부 시민들의 느슨한 행동으로 인하여 콜센터, 사회복지시설 관계자 등에게 발생하고 있어 취약장소에 대한 철저한 예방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사회적 재난 발생 시에는 선진 시민의식인 배려와 양보의 공동체 의식을 발휘하여 주시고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 소규모 집회나 모임 자제, 흐르는 물에 손 씻기, 마스크 착용, 식사 예절 준수 등을 지켜서 더 이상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고 조기에 종식되도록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입원 중인 환자의 조속한 완치를 위하여 모든 의료진과 공직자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